예, 성도 여러분, 밤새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복된 새날 밝았습니다. 또 함께 찬양드리며 하나님 앞에 신년 특별 새벽 기도에 둘째 주 금요일 새벽 예배를 드립니다. 288장, 288장 예전 찬송 204장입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이 한 해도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삼고 믿음으로 승리하는 모든 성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288장 찬양드립니다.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2026년 1월 9일 금요일 새벽입니다. 하나님 주신 말씀 창세기 28장, 죄송합니다. 창세기 27장 28절입니다. 창세기 27장 28절. 창세기 27장 28절. 내일 토요일 새벽은 교회에서 드립니다. 특별히 올해 초, 연초 처음 에벤에셀 날이니까 많이 참석하셔서 함께 예배도 드리고 은혜도 받고 교회 청소도 하고 식사하며 교제하겠습니다. 많은 참석 부탁드립니다. 창세기 27장 28절 봉독에 올립니다. 하나님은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짐이며 풍성한 곡식과 포도주를 네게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이런 한 사람 인생을 살아가는데 가장 우선적인 게 뭘까요? 예수님은 먹을 것과 입을 것 때문에 걱정하지 말라고 하셨는데, 그리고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고 하셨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이 땅에서 먹을 것과 입을 것 때문에 걱정 늘 하며 살잖아요. 좀 더 좋은 것을 먹고 좀 더 좋은 것을 입는 것 때문에 걱정하는 사람도 많고, 실제로 생존을 위해서 먹을 것, 입을 것, 잠잘 곳을 걱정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뭐 우리나라가 요즘 경제적으로 많이 잘 살게 돼서 뭐 굶는 사람이 별로 없지 싶습니다만, 그런데 서울역에 가보면 노숙자들이 아직도 있고, 우리 주변에도 지금도 생존을 걱정해야 되는 노숙자들이 여전히 주변에 존재하잖아요. 우리도 어린 시절, 지난 시절에 먹을 것 때문에 걱정한 적도 많았고요. 앞으로 또 살다 보면 또 여러 가지 생존 때문에 걱정할 정도로 어려워질 수도 있죠. 말씀은 걱정하지 말라는데 현실적으로 걱정이 됩니다. 그럼 우리 신앙인으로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축복을 받은 사람이라고 믿어도 하나님 축복이 바로 눈앞에 나타나지 않을 수 있죠.
그러면 과연 내가 하나님 축복받은 사람인지 의심이 들잖아요. 하나님 축복하신다는데 축복이 어디냐? 심지어 예수 안 믿는 불신자들은 네가 신자라는데 하나님 믿는다는데 하나님 축복받았다는데 왜 그렇게 어렵게 사냐? 그렇게 비웃을 수도 있죠. 실제로 그런 비웃음을 여러분 예수 안 믿는 친척들이나 이웃들에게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럴 때 뭐 대답도 제대로 못하고 마음속으로 끙끙 앓는 경우도 많다고 해요. 심지어 마음은 답답한데 뭐 하나님께 기도하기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기도조차 하기 힘들고 기도조차 하기 싫은 경우라도 우리 기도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말씀을 드려야 돼요. 하나님 내게 무슨 말씀하시는가 확인을 하셔야 합니다. 자, 오늘 읽은 본문은 아버지 이삭이 아들 야곱에게 축복하는 장면입니다. 아버지로서 아들에게 축복하는 장면인데 하나님이 이 땅의 축복을 아들에게 주시기를 축원하는 그런 장면입니다. 아시다시피 아버지 이삭은 자신의 삶에서 평생 살아오면서 하나님 도우심을 많이 경험한 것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우물을 얻지 못했는데 이삭은 땅을 파면 파는 곳마다 우물을 얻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꾸 옆에 사람 뺏어가니까 계속 팠다는 거 아닙니까? 농사를 짓는데 한 해 100배의 수확한 적도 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100배라는 게 뭐 꼭 숫자적으로 100이라는 뜻도 되겠습니다만 엄청난 수확을 얻었다, 뭐 그런 개념도 되죠. 어쨌든 이삭은 이처럼 하나님의 축복을 자기 삶에서 경험했기 때문에 그런 축복이 아들에게도 이루어지기를 그렇게 기도한 거죠. 그렇게 확실하게 축복도 한 겁니다. 우리 이삭의 기도를 보면서 우리도 2026년 한 해를 살아가면서 우리의 모든 삶의 현장에 또 우리 자녀들의 삶에 하나님 축복이 있기를 기도합시다. 첫째는 하나님은 하늘과 이슬과 땅의 기름짐을 허락하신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하늘과 땅을 창조하셨죠. 하늘과 땅의 조화와 또 다양한 현상들이 모두 하나님 속 안에 있습니다. 뭐 자연과학자들은 우주가 자연스럽게 저절로 생겼다고 말합니다만 그게 저절로 생겼다는 게 참 이야기 어렵죠. 그렇게 완벽할 수가 없는데 그게 어떻게 저절로 생겼겠어요? 이런 완벽함을 보고 자연의 신비를 느낀다면 그 이면에 자연을 움직이시는 하나님의 위대함을 깨닫게 되는 거죠. 그게 이제 자연계시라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은 자연을 먼저 창조하시고 가장 나중에 사람을 창조하셨습니다. 사람이 살아갈 수 있는 환경을 먼저 조성하셨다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가 살아갈 환경도 하나님 이미 다 조성해 놓으셨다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과 축복을 믿고 기도하며 나가기만 하면 된다는 거죠. 하나님이 하늘을 허락하셨다는 것은 <clears throat> 우리에게 삶의 기회를 주셨다는 뜻입니다. 하늘 줬다는 그런 뜻이에요. 삶의 기회를 줬다는 거예요. 하늘 한번 찾아보십시오. 오늘도 하나님 내게 이렇게 복을 주셨구나. 우리는 또다시 2026년의 하늘 아래 살아갈 것입니다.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 가운데 살아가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살아가는 모든 하늘 아래에 하나님의 보호와 인도가 함께하는 복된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자녀들 위해서도 기도합시다. 우리 자식들이 걸어가던 모든 하늘 아래, 다시 말해 모든 상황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의 보호와 인도하심 함께하는 한 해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가 기도해야 합니다. 또 하늘에 이슬을 주시는 하나님이라 그랬는데, 여러분 이슬은 일반적인 땅에서는 뭐 별로 의미가 없습니다만 팔레스타인 같은 사막 기후에서는 목숨 같은 것입니다. 뭐 이슬이 눈에 잘 안 보이잖아요. 없는 것 같지만 분명히 존재하고 엄청나게 크게 눈에 띄는 건 아니지만 해만 뜨면 사라지잖아요. 그래도 그 이슬 때문에 곡식이 자라고 생명체들이 살아가는 필수적인 삶의 기초가 되는 게 이슬입니다. 제가 팔레스타인 지역에 가보고 그 사막 기후에 식물이 자라고 풀이 자라는 걸 보고 제가 신기해서 그 현지인한테 물었더니 이게 어떻게 자라나, 저는 무슨 다른 데서 물을 끌어오나 이랬는데, 아, 그게 이슬 때문에 자란다는 거, 이슬 때문에 깜짝 놀랐습니다. 이슬이 이렇게 힘을 발휘하는구나. 그 하나님이 우리 모든 삶의 기초가 되어주신다. 이슬 같은 기초가 되어주신다. 하나님이 우리 이슬이 되어주시기를 기도합시다. 눈에 잘 보이진 않지만 그 영향력이 분명히 나타나서 우리 생명이 자라고 우리 꿈이 자라고 우리 희망이 자라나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이슬처럼 부어지는 하나님 은혜, 뭐 화끈한 은혜는 아니어도 조용하고 눈에 잘 안 보이는데도 우리 삶에 엄청난 변화를 가져오는 그런 이슬 같은 하나님 은혜가 이 한 해 여러분 가정에, 자녀들 삶에, 또 우리 교회에, 우리 민족에 풍성히 부어지기를 축복합니다. 땅에 기름짐을 허락하시는 하나님이라 그랬습니다. 땅의 기름짐은 인간의 터전이 복을 받는 뜻이죠. 농사 짓는 사람에게 땅의 기름짐은 얼마나 큰 복입니까? 지금 우리 뭐 대부분 농사를 짓지 않습니다만 여러분 삶의 땅의 기름짐이 되기 바랍니다. 삶의 땅의 기름짐. 우리들의 한 해의 삶에도 땅의 기름짐을 허락하시는 그 하나님 은혜로 우리 모든 건강도, 모든 인간관계도, 여러 가정도, 기업도, 우리 교회도 기름지게 되는 복을 누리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서 풍성한 곡식과 포도주를 내신다 그랬습니다.
여기서 먹을 것이 여기저기 요즘 현대사회도 먹을 것이 부족한 사람들이 많은데요. 저도 뉴스 보고 깜짝 놀랐는데 우리 대한민국도 식량 자급도가 20%가 채 안 된다 그래서 이야, 이건 나중에 전쟁이 일어나면 큰일이겠구나 생각합니다. 요즘 농사 지어서 먹고 살기 힘드니까 농사를 안 지으니까 자급도가 20%밖에 안 된대요. 다 외국에 수입한대. 아프리카나 또 저개발 국가나 지금 전쟁 중인 그런 나라들 먹을 것이 없어서 굶는 어린이도 많던데요. 그런데 일부 선진국, 특히 미국 같은 나라에는 비만 때문에 죽어간 사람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엄청나게 많아. 미국 성인의 3분의 1이 비만이라고 그러던데, 그래서 의료보험 나가는 돈 중에 제일 많은 게 비만 치료라고 그럽니다. 비만 치료. 비만 치료 때문에 의료보험 액수의 한 40%가 나간다니까 엄청난 손실이잖아요. 사실 먹는 것이 부족하지 않은데 어떤 사람은 너무 많이 갖고 어떤 사람은 너무 적게 갖고 있다는 거죠. 하나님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풍성하게 준비해 놓으셨는데 이 부의 편차 때문에, 욕심 부리는 사람들 때문에 굶어 죽는 사람도 있고 비만 때문에 죽는 사람도 있고 그렇다는 거예요. 하나님 풍성을 믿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노력해서 풍성해지려는 모습 때문에 그런 비극이 생깁니다. 그런 풍성은 오히려 비만의 병이 되고 아픔으로 다가오는 거예요. 이 풍성한 곡식과 포도주는 이 팔레스타인 주민들에게 기본적인 생존을 위한 식량입니다. 기본적인 식량이 풍성하다는 것은 많은 열매를 맺는다는 상징적 의미 아니겠습니까? 이삭의 당대 100배의 수확을 얻은 것은 하나님 돌보신 그 은혜 때문이죠. 하나님 은혜로 이 2026년 한 해 동안 여러분 기업이 번창게 되기를 바라고 여러분 가정이 또 번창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도 하나님 은혜로 번창게 되기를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셋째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다 그렇게 약속하셨는데 이삭이 아들에게 축복한 것처럼 하나님이 예비하신 풍성한 것들이 우리에게 주어진다는 거예요. 왜 주실까요? 우리만 잘 먹고 잘 살라고 주는 게 아니란 거예요. 뭐 단지 여기서 하나님 풍성한 걸 주신다는 건 물질적인 풍성한 것이 아니라 무엇보다 중요한 영적인 풍성함이 이 한 해도 하나님으로부터 쏟아지기를 축원합니다. 성도님들 영적인 은혜를 많이 받아서 영적으로 풍성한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우리가 가진 것, 우리가 받은 것을 이웃과 나누라고 하나님 그렇게 풍성하게 주십니다. 물질적인 것이든 영적인 것이든 그 이웃과 나누는 과정에서 우리는 더욱더 풍성한 의미를 느끼고 풍성한 맛을 봅니다. 그 풍성함이 하나님 사랑이기 때문에 그래요.
남으로부터 받는 부족함보다는 남에게 나눠줄 수 있는 게 풍성함인데 그게 하나님이 주셔야 되는 축복이죠. 우리 마음에라도 여유가 있어서 말 한마디라도 남들에게 축복을 나누는 풍성함의 복을 누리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주로 야곱이 받은 축복의 내용과 그 의미, 축복의 본질에 초점을 맞추고 있죠. 그 핵심 메시지는 이미 보신 것처럼 하나님께 주시는 참된 복, 그게 풍성한 곡식, 기름짐, 이슬로 표현됐는데 이런 것들은 인간의 속임수나 노력을 얻는 게 아니란 거예요. 하나님 주시는 주권적 은혜입니다. 이 복이 야곱을 통해 이어졌죠. 그러나 아시다시피 야곱 생애에서 인간적인 방법으로 얻은 성공과 물질의 결과는 가정의 비극을 초래하지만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과 순종으로 복을 구하는 건 우리 신앙에게 너무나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새해를 맞이하면서 우리가 이런 사회적 성공과 풍요로움을 위해서도 기도해야 합니다. 모든 부모님들은 이삭이 야곱을 축복한 것처럼 자식들을 축복하며 새해를 시작하기를 바랍니다. 물론 신앙적 교육과 영적인 축복도 함께 구해야 되겠죠. 하나님 없는 축복은 오히려 인간에게 고통과 비극을 가져다주는 저주가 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와 우리 가정에, 우리 자녀들에게 또 우리 교회에 주신 이 축복이 비극이 안 되도록 기도합시다. 그러므로 오늘 이삭이 야곱을 위해서 축복하며 기도했던 하늘의 이슬과 땅의 기름짐과 풍성한 곡식과 포도주는 문자적으로 보면 다 물질적 풍요를 상징하는 거 맞습니다. 그러나 이 물질적인 풍요만으로 사는 게 아니니까 인간이 하나님 주신 생명력, 건강의 생명력, 번영, 기름진 삶은 하나님의 은혜의 축복, 하나님의 사랑의 축복을 상징하는 거란 말이에요. 이 한 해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정말 우리 생명을 가져다주고 번영케 하고 기름진 삶을 이루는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하나님의 축복을 우리 자신을 위해서도 기도해야 되고 특히 우리 자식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그리고 교회와 이웃과 국가를 위해서도 기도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잘 알다시피 야곱은 하나님 주시는 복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버지와 형을 속이고 축복을 가로채려고 몸부림쳤던 문제적 인물이었습니다. 그런데 야곱을 비판만 할 수 없는 건 인간은 누구나 그런 속임수를 마음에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야곱은 어머니 리브가와 함께 이삭을 속여서 축복을 가로챘지 않습니까? 형 에서를 속인 거죠. 이건 인간의 계획과 하나님의 예정된 뜻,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길 것이라는 예언이 겹쳐져서 나타난 사건입니다. 야곱이 받은 축복은 하나님의 복이었지만 얻은 방식이 속임수였고 이건 결국 가족 불화와 흩어짐의 씨앗이 되었지 않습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한 해를 새롭게 살아가는 동안 하나님 축복을 구하고 기도해야 되고 축복을 기대해야 합니다. 그러나 그 방법은 반드시 하나님 인정하시는 선하고 아름다운 것이어야 돼요. 우리가 많은 순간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인간적인 생각과 방법을 앞세워서 서두르다가 자신도 불행해지고 가족과 교회와 이웃을 불행하게 만드는 경우가 숱하게 많지 않습니까? 지금 한국이나 미국에서 벌어지고 있는 모든 사회적 불안의 원인이 바로 조급함에서 비롯된 잘못된 편법과 불법들에서 저질러졌잖아요. 그 피해는 온 나라가 떠안습니다. 우리는 성경의 교훈과 우리 삶의 실패의 교훈과 사회적 혼란을 통해서 믿음의 교훈을 얻습니다. 진정한 복의 근원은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입니다. 인간의 노력이나 속임수가 아닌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복이 참된 복이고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택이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 머리 굴리고 자기 욕망을 위해서 서두르다가 어리석은 실패가 되지 않도록 하나님 신뢰하면서 시간이 걸리더라도 정도를 걷는 하나님 말씀으로 성숙과 성장을 이루는 복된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모든 삶의 상황과 예기치 못한 위기에서 무엇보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의 중요성을 꼭 인식하며 한 해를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이삭처럼 경험과 연륜에 의지하다가 실수하고 가정을 비극으로 빠뜨리기보다는 매 순간 하나님을 의지하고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한 해가 되도록 조심하고 주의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꼭 기억하십시오. 속임수로 얻은 복이 아닌 하나님 주시는 참된 복을 구하는 우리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어야 합니다. 야곱은 인간적인 속임수로 축복을 받았지만 고향을 잃어버렸고 이후에 자기 가정도 붕괴되는 비극을 마주해야 했습니다. 야곱의 가장 큰 실수는 하나님의 뜻을 인간의 방법으로 왜곡하려 했기 때문이라고 해요. 우리는 하나님의 약속과 은혜를 기다리며 순종하는 믿음으로 복을 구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아들 야곱에게 속아서 눈먼 아버지 이삭에게 준 축복이었지만 물론 그 안에는 하나님의 계획이 담겨 있었습니다. 이 축복 기도는 이삭의 바람이었지만 사실은 하나님의 오래된 약속이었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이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섭리가 인간의 계획을 뛰어넘는다는 것을 배우고 그 뜻을 분별하며 따라야 합니다. 눈먼 이삭이 야곱에 대한 축복의 사건을 통해서 우리는 축복의 내용과 축복받는 자의 태도 그리고 그 결과에 대해서 깊은 성찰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삶에 얼마나 관심을 가지고 계시는지 분명히 인식하고 기도함으로써 한 해를 하나님의 축복의 열매가 맺어가도록 우리 가정에, 기업에, 교회에 맺어가도록 그렇게 열심히 또 기도하고 노력해야 됩니다. 물론 각자 형편은 다를 겁니다. 어떤 분들은 특히 지금 건강이 안 좋거나 환경이 힘들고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풍성하게 허락하실 것이라 믿음을 가지고 한 해를 시작합시다.
하나님이 주신다고 약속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앞으로 나아갈 수 있고 믿음으로 행할 수 있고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 2026년을 맞이하여 하나님께서 주시는 참된 복으로 선포된 이 풍성한 곡식과 기름짐과 이슬 같은 은혜가 모든 성도님들 가정에 구체적으로 부어주는 축복이 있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은혜 가운데 2026년 새해를 허락하시고 이렇게 신년 축복 기도회를 가지시는 은혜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아버지 이삭을 통하여 아들 야곱에게 주어진 축복에 대해서 배웠습니다. 하늘의 축복과 기름짐과 또 모든 이 인간이 살아내 필요한 축복이 주어졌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우리 또한 우리 삶에 하나님 은혜가 부어지는 감동이 있기를 바랍니다. 이 한 해를 살아가는 동안 우리 삶의 터전에 하나님 은혜가 부어지는 감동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하늘 아래 모든 상황 가운데 또 우리 자녀들의 모든 상황 가운데 주님의 은혜가 부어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이슬 같은 은혜가 우리에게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잘 느껴지지도 않고 보여지진 않지만 그러나 분명히 존재하는 그 하나님의 이슬 같은 은혜로 말미암아 죽어가던 영혼이 살아나고 우리 심령이 새롭게 되고 영적으로 성숙하며 우리 삶이 또 하나님 앞에 풍요로워지는 하늘의 복과 땅의 복을 받아 누리는 복된 한 해 되게 도와주시고 특별히 모든 자녀들의 삶에 이 귀한 은혜와 사랑이 언제나 함께하는 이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만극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위로교통 역사하심이 오늘도 하나님 약속하신 이 놀란 축복을 받아 누리기를 결단하고 하나님 사랑 가운데 살아가기를 소망하는 모든 성도님들의 아름다운 신앙을 고백 후에 특별히 사랑하는 우리 모든 자녀들의 삶 위에 또 지금도 하나님 도움이 필요한 고난과 절망 가운데 있는 자들에게 또 아직도 고통받고 있는 전쟁으로 여러 가지 환난을 당한 민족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예, 여러분 내일 교회에 오셔서 함께 많은 예배드리고 은혜 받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